안녕하세요. 유나스마일입니다. 오늘 뭐야? 관광객? 뭐 신기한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구조자? 관광객? 셰프? 관광객. 아, 뭐 하는 거야 여기? 뭐 위에 뭐라 써있는데? 뭐야? 너 왜 피가 없니? 아, 차라리 그런 거 싸구려는 안 쓰고 이렇게 좋은 거. 저 그러면은 뭐 하지? 캐릭터 옆에 있는 고르는 게 있는데. 아! 죽어버렸네. 다들 피가 깎인 거지? 이거 뭔 게임이에요, 여러분? 왜 다들 가방을 들고 있어? 쇼핑 아닌가? 어쨌든 모르겠지만, 저기 뭐지? 한번 가볼까? 관광객? 관광객. 응? 혹시 모르는 거 이 사람 따라갈게요. 여기 아까 내가 왔던 데 아닌가? 여기 가방이네. 요거. 아, 나 이런 가방 싫은데. 아, 나 시나모롤 가방으로 하겠습니다. 아싸, 시나모롤 가방. 다들 죽는 거지. 님들 빨리 나와주세요. 3번? 체크인 성공. 오케이, 오케이. 3번으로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 체크인 해주세요. 아예 들어가도 되는 거 맞죠? 다침? 아, 먹는 거구나. 저 여러분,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 이거 뭔 게임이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공항 비행기 아니야? 무서운데 살짝? 아무도 없으니까 야 빨리 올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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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야 빨리 빨리 빨리. 아우씨 무서운데? 야 무서워 무서워. 어우씨 깜짝이야. 야 친구야 빨랑 올라와. 야 개무서워. 거기 완전 개무서워. 아무도 없어. 이거 어디야? 그거 돈 내는 거야. 그치 못 들어가지 친구야. 오케이. 헬스장? 헬스장 가볼까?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헬스장 뭐야 하는 것도 없네 이거. 뭐야 이거 사다리야? 철봉이네. 에헤. 지. 헛. 지 이거 뭐야? 뭔 게임이야 이거. 아 뭐야. 일단 배고플 때 챙겨갈 쿠키도 챙겨가줄 거예요. 이거랑 가방 바꿔. 사용 가능, 사용 불가. 나 3번 했거든요. 문 열렸다. 야 맛있는 거 완전 많이 챙겨가. 아 5원이구나. 야 빨리 들어가서 도둑질. 야 맛있는 간식 없냐? 파이. 뭐야? 야, 이것도 챙겨주고. 내가 좋아하는 거 이것도 챙겨주고. 시리얼도 챙겨주고. 이것도 챙기고. 진짜 어떤 걸 챙겨냐? 저 3번인데요? 어딨지? 일단은 지금 많이 챙겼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구나. 관광객. 아, 여러분, 저 여기로 왔어요. 풍선껌? 야, 어떡해? 못 사는 거야, 이거? 아. 안녕하세요. 저 여기 놀러 왔어요. 어쨌든 놀러 온 걸 하고, 슈. 저 놀러 왔어요. 아우, 완전 예쁜 데로 놀러 와서 여기 저희 집이랍니다. 일단 짐을 다 풀고요. 샤라랄라랄라라. 불에 타볼까? 마시멜로도 챙겨가지고. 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아이씨, 나 이거 싫은데?
오케이. 일단은 유니콘 해볼래. 어, 뭐야? 웬 불이 켜짐? 아, 이건 돈 내야고 이건 돈 안 내는 거야? 어, 야, 운전이 되네? 어, 구조자다. 구조다. 우와, 우와. 불빛도 나오네. 뭐지? 나 나오라는 건가? 뭔 소리지? 아, 진짜. 아, 진짜. 가방을 들고 해볼게요. 어, 눈 오냐? 아, 눈 오는 줄. 예, 크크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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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이거 갖고 싶은데 안 가져져. 띵띵띵띵, 빠유, 빠유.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어? 뭐야? 약간 물속에 누우는 느낌 나지 않아요? 어, 저 미끄럼틀 있는데? 누구 보고 자꾸 삐 소리 내는 거냐? 아, 시나몬 사고, 시나몬. 오, 시작합니다. 삐, 삐 눌러주세요. 저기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아! 우와, 이거 엉탕이다. 어, 저 따뜻해. 야호, 야. 아, 배고프다. 여러분, 저 배고파요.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씨, 셀프 필요네. 야, 셀프 없냐? 아, 정말. 어, 모닥불 소리나. 그러면 맛있는 그걸 해볼게요. 지금 11시인데요? 아, 저녁 11시 아니야. 어, 구워졌다. 먼저 타게 해볼까요? 먼저 타게 해볼게요. 언제까지 하냐, 마시멜로를 구우자. 마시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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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멜로 구우자.
먹는 거 맞나? 나무 껍데기 먹는 거 같아. 아, 정말. 지금 11시 37분이거든요. 지금. 이게 뭐야? 여기 내 집이래야지. 왜 내 집 안 되냐? 이거, 뭐야? 나 집을 어떻게 하냐? 저 샤워하고 갔어야지, 나. 나 샤워하고 갔어야지. 누가, 어? 물을, 낭비하고 있어. 응? 공이 떨어진 느낌 같은데. 너무 머리가 아프다. 나. 우와, 저거 왕국의 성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아, 점핑이네. 뭐야. 오, 야, 이거 점프 된다. 요즘 가보십시오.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는 거구나. 야, 이건 또 뭐야? 아, 무대. 저거 따보겠습니다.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는 거 같은데. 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는 거구나. 한번 시작해볼게요. 아씨, 나와. 제가 점프맵 고수지 않느냐? 그래서 이거 정도는 할 수 있지. 미끄러져서 점프맵 고수의 실수. 점프맵 고수의 실수가 그거 안 되네. 그거 옆으로 되는 거. 와우, 왕국의 성. 안에 못 들어가네. 에이, 기대하고 있었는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줄. 저 어떡합니까? 여기서 떨어지면 망하는 겁니다. 상어. 저 파란색은 또 뭐냐? 오, 야, 흔들려. 오씨, 떨어졌네? 야, 올라가는 게 있구나. 휴. 다이빙. 오, 자동 점프되네. 이건 또 뭐야? 귀여운 미니 미끄럼틀인데 어떻게 올라가냐? 올라왔다. 한번 타볼게요. 오, 애기들 미끄럼틀. 와. 아까 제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지금 2시네. 아, 배고프다. 물속에서 마시멜로 먹어야겠다. 엄냠냠냠. 타짜 하나 맛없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뭐지? 아, 물 시작하는 거야? 조명. 고! 일단은 빨리 나갈 것 같아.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돼. 아, 나가기 꽤 힘들다. 아, 괜히 들어왔나봐. 오케이, 이제 빠졌어. 아, 이거 캠핑 그거인 줄 알았어. 근데 무대였어. 대박 웃기더라. 어, 이거 그 모자 같기도 하네. 아, 뭐야. 여기 뭐야. 보드 타는 거잖아, 그거. 자, 구조전을? 구조전 왔다. 아, 근데 집이 어딘지 모르거든요. 어, 저랑 같이 할래요, 틱틱도. 아, 그래, 그래. 왜 안 하냐고, 니마. 이 님이 해야 하는데 안 했잖아. 아, 나 차례인가? 아닌가? 아, 이 사람이 터치를 안 해요. 터치하세요. 아, 영어 맵이 없네. 기으? 누가 이긴 거야, 대체, 이거? 어? 누가 이긴 거야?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 봐요. 넷이다.